너 나한테 팔래? 이제 외국환 중개회사도 머리를 굴리겠죠. 될까? 외국환 중개회사의 생각은 뭐예요? 1120원에서 1200원으로 가는 게 아니라 900원으로 갈 것 같아. 괜찮겠는데? 그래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한 달 뒤에 무조건 저는 1130원에 뭐 100만 원어치 통화를 무조건 사야 됩니다. 그게 1200원이건 900원이건 말이죠. 이렇게 계약하는 걸 통화 선물이라고 말하죠. 왜 해내는 거예요? 이런 통화 선물 계약을 통해 가지고 내가 무역거래상 지급해야 되는 대금에 대해서 일정 부분의 베팅을 통해 가지고 나는 픽스 시켜 놓은 거죠. 어찌됐건 내가 이걸 통해서 이익을 얻건 손해를 얻건 나는 1130원으로 무역 결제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놓는 부분이 있고, <clears throat> 조금 한 단계 더 뛰어나가가지고 통화 옵션이라고 하는 것들도 있었죠. 옵션은 말 그대로 그 선물을 거래할 수 있는 권리를 사는 거예요. 일종의 보험이라고 보면 됩니다. 옵션이 원래 보험에서 출발한 거예요. 적하보험에서 출발한 건 아니지만 보험 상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1130원에 사는 것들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외국환 중개사한테 50원을 낸 다음에 내가 한 달 뒤에 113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살게. 50원만 내는 거죠. 그랬다가 1200원이 되면 나는 1130원에 사도 이익이 없잖아요. 그죠? 900원이 되면 나는 50원만 잃고 그냥 나가리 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옵션을 걸기도 하죠. 이런 선물한 거래, 통화 옵션 거래들을 통해 가지고 하기도 하고요. 개인들은 잘 안 하긴 하지만은 <clears throat> 기업의 관점이나 국가의 관점에서 또 많이 하는 것들이 스왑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스왑. 뭐죠? 바꾸는 겁니다. 네. 내 통화와 너 통화를 바꾸자 라고 하는 게 스왑 거래고요. 우리나라는 굉장히 많은 국가들이랑 통화 스와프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 뉴스 보면 많이 나오죠? 스왑을 왜 해놓는 거냐면 IMF 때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이제 꽤 톡톡하게 이득을 봤는데, 한미 통화 스왑을 해놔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외국환 보유고가 엄청나게 딸릴 때 미리 약정했던 그 스왑 규모만큼을 우리는 요구하고요. 상대방은 그거에 따르는 스왑을 해주고요. 돈을 환전해 주는 거죠. 미리 약정한 금액만큼을. 이거를 여러 국가들이랑 스와핑 계약을 해놓으면은, 그 swapping을 해놓으면은 어떠한 특정한 리스크가 발생됐을 때 그런 부분들을 적절하게 상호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도 <clears throat> 미국의 통화 가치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는데, 야, 너무 떨어져. 니들이 좀 300억 달러만 사줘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사주면 그게 다시 이렇게 반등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로서 평형을 유지하는 것들. 예. 기업보다 대기업들은 당연히 스왑 거래를 하고요. 국가의 관점에서 오히려 많이 하는 것들이 스왑입니다. 지금 보셨던 스왑, 선물한 거래, 뭐 환헤지도 포함되고요. 통화 선물, 통화 옵션이라고 하는 것들이 대표적인 대외적 환리스크 헤지 수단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들이 대내적이고요. 대외적이고요. 이런 multiple한 방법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환 리스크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헤지하고 있죠. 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출보험의 종류에서 환변동 보험이라고 하는 것들도 존재해요. 이건 역시나 무역보험공사에서 취급하는 상품 중에 하나고요. 환율을 말 그대로 이렇게 아까 말했던 포지션처럼 일정 부분 레인지를 걸어 놓아가지고 우리 통화 환율이 이렇게 피크를 쳐버리면은 이때 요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너무 아래로 떨어지면 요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이런 상품들이 환변동 보험이라고 하는 상품입니다. 마치 우리 옵션이랑 거의 비슷한 거죠. 보험료를 지급한 다음에 그거에 따르는 <clears throat> 리스크라고 하는 것들을 위아래를 문을 닫아버리는 이런 방법들, 환변동 보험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환율 변동의 위험들을 커버할 수도 있습니다. 또 옛날에 꽤 유명했던 상품인데 여러분들 키코라고 들어봤나요? 금융회사에서 그 은행들에서 중소기업들을 위해 가지고 했던 상품이 있어요. 이건 얘기 안 할게요. 이것 때문에 이제 망한 기업이 많아가지고, 네. 하여튼 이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금융기관들을 통한 방법들이 있어서 이런 환변동 위험에 대해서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그냥 taking하는 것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헤지하는 것들이 또 효율적인 수단이 있고 기업들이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기는 하죠. 네. 이게 과연 무역실무인지 외국환거래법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찌됐건 금년도 기출문제가 요거였습니다. 그죠? 네, 올해 기출문제가 요거였었어요. 대내적, 대외적 경영기법으로 나오는 부분들 있었고요. 자, 그래서 환율 변동의 위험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coverage 하는 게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지금 우리 다섯 번째 가격 변동의 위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격 변동의 위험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것들 뭐 있죠? 네. <clears throat> 뭐 price escalation 조항 뭐 이런 것들 나와 있죠? 뭐라고 나와 있어요? 신축 조항? 말 그대로 원가가 계속 올라가니까는 가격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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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따라서 올려주는 조항들. 이게 fixed price가 아니라 가격을 계속 올려주는 조항들 또는 내려주는 조항들, 이런 부분들을 신축 조항이라고 말을 합니다. 즉 신축 조항이라고 하는 건 뭐? 가격이라고 하는 것들이 정해져 있지 않은 탄력적인 조항들을 말하죠. 네, 가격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조항들. 자, 우리가 청약을 했는데요. 가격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조항처럼 이렇게 가격이라고 하는 것들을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어요. 우리가 누군가한테 청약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가격을 정해서 놓았습니다. 그럼 우리가 했던 청약은 확정 청약인가요? 불확정 청약인가요? 확정 청약이 뭐였었어요? 그 물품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명세, 수량, 가격 있으면 확정 청약이었잖아요. 이건 확정 청약인가? 가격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가격이 확정이 안 돼 있는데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확정 청약일까요? 이게 이견이 많아요. 이게 본래의 계약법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격이라고 하는 것들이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To be determined 또는 뭐 To be changed 이런 말들 되게 많이 쓰죠. 뭐 뭐야, 약정, 뭐지? 예고치 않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격에 대한 사전에 고지하지 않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되게 조그만 글자로 나와 있기도 하고 막 이렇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확정 청약을 청약으로 인정해야 되나요? 이것들에 대해서 약간의 이견이 갈리는데요. 계약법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반반입니다. 뭐 다른 뭐 반반이라고 하는 것들은 말씀드렸고, 더 중요한 거 우리가 알아야 될 CISG에서는 그 내용들과 관련해서 가격들이 이렇게 춤추는 조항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그 청약으로 인정을 하고 있나요? CISG에서? 어때요? 빨리 CISG 14조를 기억해봐. 기억이 안 나요? 네, 그럼 빨리 14조를 봐야죠. 네, 그렇게 교재를 보시기 바라고, 네, 답을 말씀드리면 지금 그냥 말할게요. 자, 가격과 관련해 가지고 가격을 지칭하는 조항들이 들어가 있으면 됩니다. 정확히 말해드릴게요. 그냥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음이라고 말하면은 그것들에 대해서는 CISG에서도 인정하지는 않아요. CISG도 인정하려면 이것들과 관련해서 말 그대로 지표라고 하는 건 존재해야 돼요. 예를 들면 국제 원유 시세, 뭐 우리나라는 싱가포르 현물시장 기준으로 하니까 그 시장 기준에서 얼마가 넘어가면 가격이 얼마에 연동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지칭하는 내용들이 나와는 있어야 돼요. 그냥 예고치 않고 가격이 막 바뀔 수 있음? 이라고 말하면 그건 아니에요. 그거 말고 어떤 어떤 경우에 가격이 얼마로 변동될 수 있음? 이라고 하는 price escalation 조항들이 지표가 좀 명확하게 설정돼 있다면 그거를 확정 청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무조건 그냥 <clears throat> 가격이 딱 얼마로 적혀 있지 않아도 그런 부분들로 조정이 가능하면 그건 된다는 뜻이에요. 다만 그런 거 없이 예고치 않게 그냥 막 바뀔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마치 우리 지마켓이나 옥션에서 물건 살 때 왜 이런 거잖아. 네이버 쇼핑에서 눌렀을 때는 얼마였는데 막상 넘어가 보니까 가격이 바뀌었잖아. 완전 짜증나잖아요. 이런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 합리적인 어떤 이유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연동될 수 있어?